안녕하세요. 판다TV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민트판다님께 카톡을 보낼 건데, 민트판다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민트판다님께 문자를 보내도록 할게요. 자, 문자를 보내보겠습니다. 답장이 왔어요. 답장이 왔어요. 자, 그러면은 말해볼게요. 이렇게 보내볼게요. 슉. 찬성. 아, 언제 오지? 전제괴로 괴? <laughs> 괴? 괴액이 뭐지? 아, 액괴를 잘못 주신 건가? 괴, 이, 가, 요. <laughs> 괴액이 뭔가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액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 통에다가 할 건데요. 민트판다님이 알려주신 대로 여기다 만들고, 제가 아는 대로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조그마지만 해볼게요. 답장이 왔어요. 아크를 물에 녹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민트판다님이 말해주신 대로 여기 1번에다가 물을 담고 아크를 녹여줄게요. 물 요 정도에 이렇게 어느 정도 다 녹았으면은 이제 사진 찍어서 보냅시다. 잘 안 보이실 텐데 녹였어요. 네, 민트판다님께서 물풀을 넣어달라고 하셨으니까 한번 물풀 넣어볼게요. 물풀을 넣었어요. 이번엔 섞어봅시다. 물풀이랑 다 섞었어요. 다 섞어 지금 보내는 중이에요. 이거 은근 재밌네. <laughs> 네, 더 넣어달래요. 많이 넣었는데. 한 번 더 넣어볼게요. 그래도. 네, 제 몸만 다른 통에 넣어서 녹여달라고 하네요. <laughs> 그러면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저는 이 통에다가 하겠습니다. 이 통에 여기 물을 넣어줄게요. 이 정도만 하고 녹이겠습니다. 네, 너무 안 녹아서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왔어요. 오, 녹았네. 그러면은 이거를 사진 찍어서 보내겠습니다. 이번엔 민트판다님이 얘기하신 여기 아크릴 녹인 물에 젤기를 녹인 물을 넣어주시라고 하셨어요. 한번 넣어볼게요. 네, 섞을 게 없어서 연필로 섞고 있는데요. 진짜 뭉치고 있어요. 헐, 대박. 민트판다님 나보다 액괴 더 잘 만드시는 것 같은데. <laughs> 오, 진짜 잘 된다. 우와. 그럼 일단 다 섞어볼게요. 오, 진짜 잘 뭉쳐요. 헐, 대박. 왜 이렇게 잘 뭉... 봐봐요. 오, 시료 똑같아. <laughs> 인절미 똑같아요. 오, 진짜 신기하다. 민트판다님도 지금 뿌듯해하시네요. <laughs> 액괴가 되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모습을, 네, 민트판다님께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진짜 잘 뭉쳐요. 오, 신기해. 아, 진짜 저보다 잘 만드셔요. 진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진짜. 와, 어떻게 나보다 잘 만들 수가 있지? 오, 이상. 저보다 어린데 더 잘 만들어요. 와, 신기하네.
그러면은 이거를 민트판다님께 인증샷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잘 뭉쳐요. <laughs> 지금 동영상 찍는 중입니다. 네, 동영상을 찍었어요. 그럼 한번 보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되었으니까 민트판다님께 감사의 표시를 해보았고, 진짜 손에도 안 묻어요. 봐봐요. 이렇게 만졌죠? 아유, 안 묻잖아요, 별로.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